난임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건가요?
아주 다양한 원인이 있죠. 남성의 정자와 여성의 난자가 만들어지는 과정, 그리고 안녕하세요. 꽃마을 한의원 원장 최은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이전에 서울시에서 난임 한의학에 대한 지원을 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랬죠.
그래서 오늘은 난임의 한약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PD님, 난임은 무엇을 기준으로 진단하는지 아시나요?
글쎄요. 뭔가 수치가 있는 거 아닐까요? 호르몬 수치가 좀 약하다거나 아니면 기능적으로 뭔가 문제가 조금 있다거나.
난임은 피임 없이 부부관계를 했는데 1년이 지나도록 아이가 생기지 않으면 난임이라고 진단해요. 이는 이제 통계적인 수치를 기준으로 한 것인데요. 부부관계 시 1년 안에 아이를 가질 확률이 80%가 넘기 때문이에요.
80%요? 그런데 제 주변을 보면 난임으로 고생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다들 몇 년씩 치료받고 시험관 시술도 시도하고 하던데요.
네, 실제로 통계상으로도 난임 환자가 점점 늘고 있는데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를 보면 2017년에는 20만 8천 명 정도였던 난임 환자가 2019년에는 23만 명 남짓으로 늘어났죠. 현재에도 이렇게 계속 증가하는 추세에 있어요.
그러면 난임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건가요?
아주 다양한 원인이 있죠. 남성의 정자와 여성의 난자가 만들어지는 과정, 그리고 수정이 되고 착상이 되는 과정 중에 어느 한 단계라도 이상이 있으면 임신이 어려워질 수 있어요. 배우자 중 어느 한쪽의 생식세포 또는 생식기에 문제가 있거나 수정 가능한 생식세포를 만들 수 없는 어떤 이유가 있을 수도 있죠. 그런데 문제는 사실 난임 부부의 25% 정도가 원인이 불명확한 난임으로 고생하고 있다는 거예요. 2024년을 기준으로 서울시가 시행하는 한약 난임 지원의 대상자도 바로 이 원인 불명 난임으로 치료를 받고 있는 분들입니다.
그럼 한약을 먹으면 난임에 도움이 되나요?
네, 그럼요. 저 역시 꽃마을 한의원에서 원인 불명의 난임으로 고생하는 분들을 많이 치료해오고 있어요. 오랫동안 난임으로 고생하시던 분들이 건강한 아이를 출산해서 품에 안으시는 것을 곁에서 지켜봤습니다. 물론 저의 경험만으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한방치료가 난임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와 이를 바탕으로 한 논문이 있습니다. 꽃마을 한의원 역시 여러 임상 자료를 토대로 해서 미국 하버드와 공동 연구를 하기도 했어요. 원인 불명의 난임 환자들 대상으로 6개월간 한방치료 결과 60%의 환자들이 임신에 성공했죠. AMH 수치가 낮은 환자들에게 한약, 침, 그리고 뜸 등의 한방치료를 한 경우에 난소의 기능이 좋아진 사례도 국제학술대회에 발표되었어요. 꼭 이렇게 논문의 사례가 아니더라도 한방치료를 통해 아이를 가진 분들의 사례는 계속해서 보고되고 있어요. 저희 꽃마을 한의원 역시 현재에도 오랜 시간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아이를 가지게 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꽃마을 한의원 홈페이지를 보시면 쉽게 그 내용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약은 어떤 효과가 있길래 임신이 가능하도록 만드는 것인가요?
네, 한약이 어떤 효력을 가졌는지를 아시려면 왜 임신이 어려워지고 있는지를 먼저 아셔야 할 것 같아요. 사실 여성은 누구나 임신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생활 환경 속에서 쌓인 독소, 또 잘못된 생활 습관 이런 것 때문에 임신이 어렵게 되었죠. 이는 명확하게 눈에 보이는 문제를 당장 해결하는 방식의 양의학에서는 다루지 않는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서 혈액이 제대로 이렇게 순환이 되지 않으면 열이 이렇게 상체에 모이게 돼요. 적외선으로 체열을 촬영하면 그 차이가 명확하게 보여요. 이는 제대로 혈액이 순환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혈액은 우리 몸 곳곳에 양분을 전달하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양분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면 그 장기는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난소에서 만들어지는 난자의 질이 좋지 않다든가 자궁의 환경이 좋지 않아서 착상이 잘 되지 않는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죠. 이는 남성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생식기의 기능이 약해지면 정자의 활동성이 부족해지거나 정자의 수가 줄어들 수도 있어요. 한약은 몸에 이렇게 쌓여있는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덕분에 막혔던 혈이 풀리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겠죠. 또 여기에 그동안 전해지지 못했던 양분과 에너지를 더해서 생식기의 기능을 보강하는 역할을 해요. 물론 이런 게 한꺼번에 다 이렇게 이루어지지는 않아요. 시간을 두고 천천히 현재의 몸 상태에 맞춰서 단계적으로 약이 처방됩니다. 오늘은 한약이 난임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이제 난임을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안타까운 사연을 가진 부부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특히 검사상 눈에 보이는 원인이 없어서 원인 불명의 난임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이 찾아오시는데요. 한의학적으로 검사를 해보면 그 원인이 뚜렷한 경우를 많이 만나게 됩니다. 한약은 그 원인을 제거하고 여러분의 몸을 보다 건강하게 만드는 것에 목표를 둡니다. 자연스럽게 아이가 찾아올 수 있는, 그리고 찾아온 아이를 이렇게 품을 수 있는 몸을 만드는 거죠. 꽃마을 한의원은 임신을 인위적인 시술이나 각종 호르몬제 없이 타고난 그대로의 힘으로 안전하게 아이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시에서 한의학을 지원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으니 이전에 비해서 부담도 좀 많이 줄었어요. 실제로 이렇게 지원 사업을 통해서 방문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오늘의 영상이 아이를 간절히 바라지만 난임으로 고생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꽃마을 한의원 원장 최은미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